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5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175세로 하나님께서 맡기셨던 소명의 삶을 마쳤습니다. 막벨라 굴, 사랑하는 아내의 곁에 눕게 되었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구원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에게 맡겨진 소명을 다하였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 우리의 마지막을 바라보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가나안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였습니다. 지금껏 의지하며 살았던 땅과 사람들을 떠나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가나안으로 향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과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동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또한 그가 복이 되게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늦게까지 자녀가 없어 마음이 상하였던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 약속하셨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하기에는 여러모로 모자라고 부족했습니다. 그는 분명 하나님을 믿었으나 때로 의심하였습니다. 담대하였으나 또한 세상을 겁내고 두려워했죠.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길이었으나 그조차도 아브라함에게는 쉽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셨던 땅 가나안에서도 기근이 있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큰 위기에 부딪혔을 때도 있었죠. 이제는 도무지 자식을 낳을 수 없을 것이다 스스로 포기할 때까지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얻지 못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낸다는 것은 고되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때에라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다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의 곁에 머물렀고 완전하지 않았으나 진실하게 하나님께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작은 믿음을 지키셨습니다. 그의 걸음을 인도하셨고 그의 필요를 채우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보지 않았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실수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셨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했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을 지키셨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의 기대와는 다른 시간, 다른 모습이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완전한 때에 완전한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졌죠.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자랑할 것이 없었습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 그러했습니다. 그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었거나 조금의 모자람도 없는 완벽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믿음의 아버지로 세우셨던 것이 아닙니다. 오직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 인정하시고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을 리 없었으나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작은 믿음이 무엇보다 가치 있다 인정해 주셨습니다. 가나안을 향해 길을 나설 때 아브라함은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나선다 생각했으나 모든 믿음의 여정을 마치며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먼저 부르셨으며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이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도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수고의 대가로 받는 것은 삭시입니다. 은혜는 자격이 없으나 그저 받는 사랑, 선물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말하면서도 어느 순간 우리는 스스로 주인 되어 나를 자랑하고 나를 내세우려 합니다. 오직 복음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방인인 우리가 어느 순간 또 다른 할례자 바리새인이 되어 스스로 의롭다 자랑할 만한 온갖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오직 믿음의 의로 주시는 은혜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은혜의 삶은 또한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이룰 것을 확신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경험하며 아브라함이 배웠던 지혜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기에 소망과 감사로 세워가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위로를 얻고 기뻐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